어제 제가 10월 25일에 있었던 우리 반려견 더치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카페, SNS 채널 통해서 전달했는데, 와, 페이스북에 그렇게 게시물에 이 반려견 죽음에 대한 글을 누가 스팸으로 신고를 했어요. 한두 건이 아니라 모든 게시물을 다니면서 스팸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건 스팸이 아니야 라고 페이스북에 정식적으로 요청을 해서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회원님의 게시물이 페이스북 커뮤니티 규정을 위반하였으므로 회원님만 이 게시물을 볼 수 있습니다. 옵션 보기에서 이렇게 됐어요. 스팸 신고하면 다 이렇게 처리되나 봐요. 근데 왜 그들이 왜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했느냐 라는 게 정말 지금 퀘스천이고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 이 게시물은 스팸에 관한 페이스북을 위반하지 않았다. 그래서 니네가 한 결정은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응답을 보냈죠. 예, 그랬더니 제가 보낸 응답에 페이스북이 그거를 확인하고 이제 그 커뮤니티 규정 위반했다고 해서 이제 회원님 게시물을 볼 수 있다는 이제 옵션 보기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열이 받았죠. 아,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거 왜 이따위로 이렇게 제대로 된 내용도 확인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제 의견을 이제 그 절차에 맞춰가지고 표현했는데 각 게시물마다 다 <laughs> 그렇게 한 거죠. 왜냐면 제가 워낙 공유를 지금 많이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했더니 결국에 페이스북으로부터 게시물 복구했다. 잘못된 조치에 대해 사과 말씀을 드린다. 그리고 회원님의 게시물을 재검토한 결과 페이스북 커뮤니티 규정을 준수하는 것으로 확인했다라고 답변을 받았는데, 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이 반려견 훈련사 이 사건에 대해서 알리고 또 이 잘못된 동물 학대에 대해서 알린 부분을 누군가 스팸 신고를 했다. 그분이 누굴까요? 예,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일이 제 모든 게시물을 다니면서 그 스팸 신고를 해가지고 이 사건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나 이런 잘못된 부분들을 알리는 거를 누군가 이제 막으려고 했다는 거죠. 그 막았던 사람이 누군지 정말 궁금해지는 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혹시나 이 막으려고 했던 그 분이 계신다면 이제 앞으로 이제 강사모 모든 SNS 채널이나 카페 공지나 쪽지나 메일 다 통해서 이제 더 정확하게 올바른 청원이라든지 이런 자세한 내용들 아주 푸짐하게 알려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그렇게 신고해 주세요. 예, 재검토할 거고요. 복구될 겁니다. 그리고 더 많이 풍성하게 제 블로그라든지 카페 채널이라든지 SNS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진짜 뭐라고 진짜 욱 했는데 결국에는 페이스북에 복구해 주셨기 때문에 뭐 잘 조치가 됐고 또 앞으로 더 좋은 내용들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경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려견 죽음 더치 사건을 보면서 저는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과연 이런 일을 당했을 때 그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클지, 또 그 무게가 얼마나 크게 다가와서 그 보호자분이 얼마나 아파하실지에 대한 것들이 정말 가슴이 미어질 정도로 막 고민되고 걱정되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더치 보호자님을 만나서 직접 위로해드리지 못했고 또 이야기해보지 못했지만 정말 이번 일은 누가 봐도 정말 잘못된 일이에요. 예, 그 강아지를 그렇게 때려서 그래 죽음에 이르게 하고 또 그런 일들을 한 사람이 훈련사라는 사실이 너무 비통하고 가슴 아픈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강아지를 정말 좋아하시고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와 같은 일들이 또 반복되지 않도록 지금 청와대 청원을 진행하려고 하고 또 이런 이제 국민청원을 진행하는 어떤 그런 단계들을 계속 이제 밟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호자님이 뭔가를 준비하고 그런 내용들을 같이 공유하고자 할 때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셔서 이 더치에 관련된 일들이 잊혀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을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고 진심으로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